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To all nations. 안녕하세요, 티에이엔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손인사 부탁드려요. 손인사. 자, 시선 맞춰서 오른쪽 볼까요? 자, 시선 맞춰서 왼쪽이요. 자, 가운데 보고 하트 할까요? 하트. 자, 꽃받침 부탁드려요. 꽃받침.
하트, 꽃다발.
자, 티에이엔 청량한 포즈 한번 갈까요? 청량한 거.
청량한 포즈.
자, 청량
좋, 좋습니다. 하나, 귀엽게, 멋있게 하나, 둘, 셋.
예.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